테슬라 주가가 어제 실적 발표 후 선물시장에서 엄청나게 빠지고 있습니다. 현재 7.5% 가까이 폭락하고 있습니다. 현재 167불에 거래되고 있는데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. 테슬라 주가는 많이 빠졌을 때 조금씩 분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 3년, 5년 후를 생각하시면 이 가격은 다음에 볼 수 없는 가격입니다. 주가가 떨어져서 많이 실망하시는 분이 많이 있을 텐데 주가가 떨어질 때 한 주 살 가격에 두 주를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조금씩 분할 매수하시고 160불이 무너져도 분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. 결국 테슬라 주가는 상승합니다. 이렇게 실적 발표 후 실망 매물이 쏟아질 때 좋은 기회입니다. 이런 기회는 많지 않습니다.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에 1위를 할 겁니다. 앞으로 테슬라 봇, 사이버 트럭, 메가팩 엄청난 수입 창출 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. 금리 인상으로 지금 테슬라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는데 올 연말이면 금리 인하합니다. 금리 인하하면 자동차 분야는 엄청나게 호황입니다. 그때까지 조금씩 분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테슬라 주가가 어닝 발표 후 많이 빠졌을 때 기회입니다. 조금씩 분할 매수 접근하셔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을 때까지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내용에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